예, 우리가 깨달아야 할 인생들입니다. 과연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됩니까? 내가 내 자신을 모르고 살아간다면 나는 이 땅에서 멸망하는 짐승이라고 했습니다. 시편 49편 12절을 보면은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멸망하는 짐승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20절을 보니까 깨달아라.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이라고 했습니다. 과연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가? 과연 우리는 무엇을 깨달으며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나의 무지함이 어디가 있는가? 나의 무지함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에 깨끗하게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무엇을 어떻게 살았기에 지금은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포도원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포도원으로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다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우리는 어떤 나무 열매를 맺고 있는가? 과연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 땅에 살면서 들포도를 맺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들포도. 들포도는 무엇입니까? 먹지 못할 포도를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생명 한 생명을 이 땅에 보냈을 때에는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는 지금 어떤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나는 지금 무엇을 살아가면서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의 오늘 본문 말씀처럼 무지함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무지함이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입니다. 아버지를 모르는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입으로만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도 과연 하나님이 누구신지, 나는 왜 아버지라 부르는지, 나는 왜 예수를 믿는 건지, 나는 왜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건지, 우리는 내 육신의 생각만 가지고 살아가기에 나는 내 자신을 모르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명령합니다. 깨달으라. 너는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이라고까지 하면서 너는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왜 먹지 못한 들포도를 맺고 다니면서도 네 자신을 모르는가 하면서 명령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내 자신부터 깨닫고 들포도인가 아니면 극상품 포도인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잡고 가는가 아니면 사탄마귀 앞제비가 돼가지고 살아가는가 하고 하늘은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는 분명히 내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니면 하나님 그리스도밖에 있는 마귀들의 자녀인가 하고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성서를 보면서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봐야 됩니다. 우리는 이 성서 가운데서도 내가 내 자신을 모른다면 어떤 자들입니까? 어떻게 살아갑니까? 우리는 선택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세전부터 우리를 불렀다고 말씀합니다. 예레미야만 부른 것이 아닙니다. 나도 창세전부터 주님께서 불러가지고 지금 양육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내 하나님께서 나를 양육시키고 있는데 나는 내 멋대로 살고 내 자신이 내 멋대로 산다고 하면은 무엇이 어떻게 발전과 승산이 있겠습니까? 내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육신의 생각 가지고 육신의 눈으로 이 세상만 바라본다면 나는 세상 사람입니다. 나는 흙으로 빚었기 때문에 흙의 사람인가? 아니면 내 영혼을 내 흙 속에다 집어넣는 아버지 하나님의 영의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우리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성공 출세합니다. 그러나 내 영혼은 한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한탄하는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내 주변 사람들을 보십시오. 얼마나 어렵고 힘들고 고달프게 살아갑니까? 그래도 우리는 그 음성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이런 안일한 생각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종이라면 어렵고 힘들고 고달픈 자들의 그 신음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병마에 시달리는 자들을 우리는 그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들의 희망과 소망을 줘야 됩니다. 우리 아까 소금을 우리는 들었습니다. 소금은 칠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금 자체가 우리 인간과 인간 사이에 가서 화합을 하라고 내려보내는 소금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소금의 그 맛을 내기 위해서는 인간과 인간 사이를 우리는 화합을 시키고 잘못된 거 우리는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라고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살아간다면 이 땅에 살면서 소금의 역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웃을 위해서 헌신, 봉사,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 땅에 살아오면서 어떤 봉사라고 살아갑니까? 나는 이 땅에 살면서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버지께 내 자신을 맡기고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잘 왔다 충성된 종아 내 아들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썼습니다. 이사야 6장에서 9절까지, 1절에서 9절까지 보면은 이사야를 썼을 때 어떻게 썼습니까? 성령의 불로 내 입술을 찢어가지고 내 죄를 다 태웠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나의 안에 있는 무엇을 태웠습니까? 그리고 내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우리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웠는가? 우리는 찬송하면서 내 자신을 깨끗하게 씻었다고 생각하십니까? 많이 씻어졌습니다. 내 안에 죄, 악, 독을 서서히 빼내야만이 나는 이 땅에서 극상품 포도나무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불렀을 때도 그랬지, 우리 사울을 바울로 만들었을 때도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12절을 보십시오. 사도행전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데려다가 눈에서 비누를 벗깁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께 잡힌 바 됐을 때에 과연 나는 무엇을 깨닫고 깨우치면서 하나님 품으로 돌아왔는가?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 은혜 받았다 은혜 받았다면서 과연 하나님의 진정한 그 사랑을 받았습니까? 이 하나님의 그 사랑을 주었을 때에는 이 땅 모든 것을 다 주었습니다. 그것에 내 영혼이 살아났을 때에, 내 영혼이 하나님과 교제했을 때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행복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메섹 도상에서 비늘이 벗겨지기 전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의 밝고 밝은 빛을 받았을 때에 그 빛이 내 눈에 들어왔을 때 봉사가 되고 말았습니다. 맹인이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나니아가 안수했을 때에 눈이 비늘이 벗겨지고 눈을 떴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어렵고 힘들고 고달픈 자를 위해서 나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안수 한번 해줬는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걸 보였을 때에, 성경에 기록했을 때에는 이 땅에서 너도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하나님의 종이라면은 헌신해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헌신해야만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그 우리가 말하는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9절까지가 하나님의 자녀된 7가지 축복입니다. 그런데 팔자 더 못해가지고 팔복이라고 하는데 팔복은 없습니다. 10절에 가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고통받은 것입니다. 그것이 복입니까? 누가 지금 고통받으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도 가면은 팔복으로서 팔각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건 그 여행객들에게 거기서 왔다 가라고 하면서 돈 벌려고 하는 그 이미 세워놓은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3절에서 9절까지는 하나님의 자녀된 7국, 7가지 조건이고, 그 다음에 10절에서 12절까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 고통을 받습니다. 그래서 13절에서 16절, 15절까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일을 해라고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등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빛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하나님의 등불을 밝히기 위해서 이 전을 세워줬습니다. 근데 복음, 세계적인 복음방송이기 때문에 이 거울만 깨우라는 것이라 전 세계에 빛이 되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밝고 밝은 빛을 여기서 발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듣는 자들, 귀가 열린 자들은 이 방송을 보고 어디든지 십자가가 있는 전으로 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 전의 입구의 문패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문패입니다. 그래서 이 방송 자체가 내가 깨닫고 깨우친다면 주님이 주인 되셔서 역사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하면서도 무엇이 역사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오늘 보니까 여기 음부도 나와 있습니다. 음부는 불신자들이 가는 곳이 음부입니다. 이 창세기에 보면은 구약에서는 음부는 통칭해서 죽은 사람이 가는 데가 음부로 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요셉이 죽었다 했을 때에 내가 죽어서 음부에 들어가겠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난 뒤로는 음부가 불신자들이 대기하는 데가 음부고, 우리 성도들이 가서 대기한 데가 어디냐? 파라다이스 낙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는 거기서 영원히 대기하고 있다가 예수의 재림과 동시에 우리는 심판받고 새 하늘 새 땅 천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천국은 문 닫혀 있습니다. 밀봉되어 있습니다. 지옥도 문 닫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육신은 이 땅에서 흙으로 가 있다가 주님의 재림과 동시에 부활체를 입고 완성체를 입어야 우리가 재판을 받고 심판을 받고 우리가 가야 주님과 함께 동행해서 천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죽었다고 천국 지옥 막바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대기 장소에 있다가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와서 재림을 했던 것입니다.
그게 다시 온다는 재림하고 사도행전에 보면은 1장 9절에서 11절에 보면은 내가 올라갔던 대로 다시 그대로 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아갑니까? 과연 우리는 재림의 예수를 생각하면서 살아갑니까? 아니면 나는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만 바라고 살아갑니까? 그래서 음부도 깨달아라, 낙원도 깨달아라. 오늘 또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이라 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게 이 땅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지금 세상은 변화돼가지고 아름답게 변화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많은 축복을 주셨는데도 진정한 축복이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고 살아가기에 나는 짐승입니까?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하는 게 우리의 인생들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목표가 있는가? 내 표대가 있는가? 과연 내가 목표가 있다면, 천국에 가는 목표가 있다면, 아버지 집으로 가야 되겠다는 목표가 있다면 나는 하루하루 변화돼서 아버지 자녀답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는 버리는 종교라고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쌓았던 거 알았던 거 다 버려야 되는데 모든 것들을 짊어지고 가기 때문에 무거워서 할떡거리고 다닙니다. 그래서 쓰러지고 넘어지고 좌절해 보십시오. 누가 일으켜줍니까? 주님 외에는 일으켜줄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그렇습니다. 쓰러지고 넘어지고 좌절하고 있으면 가서 밟습니다. 그게 인간들입니다. 그래서 사람 믿지 말라고 합니다. 이사야 2장 22절을 보면은 사람 믿지 말라고 합니다. 그 사람들이 숨 끊어지면 그만이라고 말입니다. 싸늘한 시체로. 그래서 3일 만에 죽습니다. 사람들은 흙으로 돌아갑니다. 시편 16편 10절을 보십시오. 3일이 지나면은 썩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도 3일 넘기지 않고 3일 만에 부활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썩어버린다면은 3일 만에 썩기 때문에 3일 만에 다 장사 치릅니다. 우리 기독교인은 매장 문화입니다. 화장 문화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툭하면은 다 화장해가지고 그냥 뿌려버린다든가 이 항아리 속에 넣어놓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명령이 무엇입니까? 아담에게 명령하신 거 창세기 3장 19절을 보십시오. 너는 이 땅에서 피땀 흘려 일해라. 그래서 이 땅에 나오는 소산물 가지고 먹고 살다가 네가 이 땅에서 네 육신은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네 영혼은 아버지 품으로 돌아와라. 그래서 우리는 이 아버지 집에 복받으러 옵니다. 아버지 집이니까 아버지 만나러 옵니다. 교회를 왜 다니냐 그러면은 나 병 고치러 왔습니다. 나 성공 출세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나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교회 왔습니다. 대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헌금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더 많이 돈 준다고 해가지고, 예? 헌금해가면서 하나님께 요행수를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안 됩니다. 아버지 집에 아버지 만나러 옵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 올 때는 항상 깨끗하게 입고 와야 됩니다. 그래야 아버지가 좋아하죠. 예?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도 우리가 꾀죄죄 입고 가면 얼마나 싫어합니까? 그리고 육신의 아버지한테 갈 때도 빈손 지고 안 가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천부 만나러 가는데 빈손 지고 오겠습니까? 그래서 성서도 말합니다. 빈손 지고 오지 말으라고. 그래서 분명하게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복되게 살기 위해서는 아버지를 자주 만나서 허심탄회한 대화 속에서 우리는 사랑이 꽃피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마음이 편안하고 내가 어디 가든지 얘기하고 전달하고 하나님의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을 우리는 전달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과연 지금까지 얼마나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인생들아, 깨달아라. 그렇습니다. 뭘 깨달습니까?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아라 합니다. 이스라엘 그러면 선민이고 선택된 민족입니다. 그러나 지금에는 이방인은 우리 교인들, 성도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성도들답게 생활합니까? 교회 왔을 때는 아주 거룩한 척하고 있다가 밖에만 나가면은 최고 악바리 중에 악바리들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이 불신자들은 원수가 지면은 금방 술 한잔 먹고 풉니다. 근데 교인들은 10년, 20년 가도 안 풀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해야 된다. 우리는 하나하나 변해야 된다. 우리 변합시다. 그래서 내가 돌아섭시다. 그래서 내가 성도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인을 우리는 사랑으로서 모두 다 행복을 누리면서 살기 위해서 아버지에게 모든 걸 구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볼 것을 제대로 보고 들을 것을 바로 듣고 내 행동 하나하나가 다 그대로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 6장 9절 10절을 보면은 그런 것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내 자신이 깨끗하지 못하니까 세상적인 생각만 하기 때문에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내가 양육되고 길러졌다면 나는 깨닫고 깨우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것입니다. 아버지는 영이시니까 나도 영의 세계에 들어가서 아버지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기도 많이 하고 했다고 해서 나 음성 들었니? 나 뭐 계시 받았니? 99%는 다 마귀들의, 사탄 마귀들의 짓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성서는 말합니다. 변별해라. 우리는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분별 못하면은 항상 마귀들이 앞잡이가 되어갑니다. 앞잡이가 됐는데도 내가 사탄 마귀 앞잡이인지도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볼 자는 제대로 보고 들을 자는 들으라고 하는데 귀가 있어야 듣고 눈이 있어야 듣지요. 육신의 생각만 가지고 육신의 눈만 가지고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로서 내 죄를 용서받고 찬양으로서 내 마음을 정결하게 씻는다면 하나님의 음성이 내 귀에 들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생명 한 생명 내가 남을 위해서보다도 내 자신부터 깨끗하게 바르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 놓고 내가 전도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도 하나님이 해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전도한다 전도한다 하더라도 내가 전도하면 그 사람이 있다가 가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성도는 영원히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하나를 다 아버지 뜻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달아야 할 인간들에서 무엇을 깨달은가 분명하게 내 자신부터 챙기면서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음부의 입이 벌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음부의 입이 벌리고 있다. 그래서 11조가 뭐냐? 우리는 11조면 교회 가서 그냥 돈만 10분의 1 낸 것 착각하면 안 됩니다. 모든 것들을 다 11조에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9명은 천국 백성이 아니라 지옥 백성이고 10명만, 한 명만 천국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만 오면 구원, 구원합니다. 그런데 구원은 그렇게 받는 것이 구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 마음으로 믿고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입술로서는 가까이가 있지 진정으로 내가 마음이 주님께 가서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가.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얼마나 내가 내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는가, 그런 걸 우리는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이 성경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내 가슴에 채우고 창자에 채워야만이 내 행동 하나하나가 변화될 수 있습니다. 내가 변화되지 않는다면 내 자신도 그렇고 내 주변도 그렇고 모두 다 그리스도와 멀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 21장 보면은 그렇습니다. 22장 12절에 보면은 이 천사들을 시켜서 옷을 갈아입지 않고 오는 사람을 다 그리스도 밖으로 밀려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회개하지 않고 잔치에 참여한 사람은 다 쫓아냅니다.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께서 잔치에 배설해놓고 오라 했을 때 안 왔을 때에 바로 지옥 백성으로 돌아갑니다. 예수의 재림 때에 그 큰 잔치에 참석하지 못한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영원한 음부에 가서 지옥에 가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하나를 우리는 생각하면서 내 자신이 바로 서야 됩니다. 오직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이 땅에 올 때에 너희 믿음을 보겠느냐 했습니다. 그러니 내 자신부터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진정한 천국 백성이라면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성령 받았다, 성령 받았다 그럽니다. 내 안에 지저분해 있으면 성령이 들어오겠습니까? 성령은 깨끗한 영입니다. 정직한 영입니다. 그런데 내 안에 독과 악과 죄가 쌓여 있다면 성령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교회만 나오면 다 성령 받았다, 성령 받았다, 구원 받았다, 구원 받았다 합니다. 구원은 누가 줍니까? 구원 사역은 아버지 것이기 때문에 심판한 그날에 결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먼저 구원받았다, 구원받았다 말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목사님들께서 모두 다 구원받았다, 구원받았다 그러니까 모두 다 성도들이 헷갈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아버지 사역은 아버지께서 하시고 내가 해야 할 도리는 내가 하고 내가 주님 품에서 할 일들은 내가 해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내가 하나하나 깨달아가면서 깨끗하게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주의 종으로서 진정한 하나님께서 하라는 일을 하고 있는가? 내가 내 기분만 위해서, 내가 이 땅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 내가 직업으로 삼고 일한다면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진정한 내 자신을 깨끗이 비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가지고 변화된 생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나의 목표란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우리는 내 목표를 선정해 놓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내 목표가 있어야 꿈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꿈이 있어야 내 생활이 변화되고 내가 보람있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도 우리는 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게 아니라 행복을 줘야 됩니다. 말 한마디라도 기쁘게 해주면 그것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내려다보시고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세세토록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생명책에 기록해놓고 우리 하나하나 행동 하나를 다 행위책에 우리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심판날에는 1.1획도 숨김이 없이 바로 그대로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과적으로 깨닫고 깨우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분명하게 내 자신부터 정직하게 정결하게 해서 내 자신이 바로 섰을 때에 아버지와 나와 오직 수직관계가 돼서 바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지금까지도 내가 잘못 살아왔다면 지금부터라도 바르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 동행하는 생, 내 하나님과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는 생을 살아야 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그렇습니다. 내가 제일 잘나고 내가 제일 똑똑하다고 내가 성공 출세했다고 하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를 안 씁니다. 예수 그리스도 12 제자를 보십시오. 잘나고 똑똑한 사람 하나도 안 썼습니다. 겨우 우리나라 유치원생들 데려다가 세계를 정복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너 학교 어디 나왔어? 너 고향이 어디야? 물어봐가면서 성공도 하고 출세도 하고 하는 이런 우리는 광경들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진정한 내 뜻이 어디가 있는가를 우리는 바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 그렇습니다. 우리 더욱더 보람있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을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이런 일을 하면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받으실까? 그것부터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편 2장 5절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려다보시고 껄껄껄 웃으신다 했습니다. 내 하는 일을 하는 거 하나하나마다 웃고 계신다면은 나는 어떤 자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하나님 밖에 물러가 있는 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내가 이 하나 행동해놓고 아버지께서 나를 어떻게 보실까? 에? 아버지 주세요, 아버지 주세요, 나 성공 출세시켜 주세요 막 합니다. 그리고 요즘 뭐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목사들한테 가가지고 내 건물 팔아주세요, 11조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 그거 팔아주면 부동산 업자입니까? 하나님은 축복해 주시고 잘 먹고 잘 살고 행복을 누리다 와라 그랬는데 엉뚱한 생각만 하고 우리는 살아가기에 하나님께서는 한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람있게 살기 위해서 더욱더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부터는 우리는 하루의 결산, 또 일주일의 결산, 한 달의 결산, 또 1년의 결산, 일평생의 결산, 결산을 쭉 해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바르게 살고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우리는 항상 미스가 있어가지고 내 뒤에는 사탄 마귀들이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항상 기뻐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탄 마귀 틈탈 시간을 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항상 어떻게 기뻐하냐? 기뻐하면은 미친 사람들 아니냐? 그럽니다. 그런데 사탄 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한 얘기입니다. 우리는 성경 한 줄 한 줄이 바로 우리가 바로 보고 바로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만이 내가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요, 내 신앙 고백, 양심 고백, 그래서 이 땅에서 내가 바르게 정직하게 살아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주신 말씀 우리는 다시 한번 상고해 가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가면서 이 땅에서 극상품 포도나무로서 하나님께 충성된 우리 사랑하는 히오스 아들로서 이 땅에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